네, 야권의 통합신당인 새정치민주연합이 조금 전 2시부터 발기인 대회를 열고 있는데요. 현재 안철수, 김한길 공동창당준비위원장의 인사말이 있을 예정입니다.
먼저 안철수 공동위원장님의 인사 말씀을 듣도록 하겠습니다.
현장 보시겠습니다.
여러분 큰 박수로 맞아주십시오.
존경하는 발기인 동지 여러분, 오늘은 이전과는 다른 새로운 비전을 가진 정당이 첫 발을 내디는 역사적 순간입니다. 여러분, 오늘 이 자리에 함께 하신 동지들끼리 서로를 돌아보시면서 믿음과 격려의 힘찬 박수로 서로 인사부터 나누십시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오늘 동지들을 맺게 해준 고리는 약속과 실천이었습니다. 존경하는 민주당원 여러분과 김한길 공동위원장님은 약속과 실천이라는 새정치의 가치에 흔쾌하게 동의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하나가 되었습니다. 여러분, 새정치는 국민을 두려워하고 약속은 반드시 실천하는 정치입니다. 그런데 정부 여당은 어떻습니까? 국민과의 약속을 어겼습니다. 그러면서 사과 한마디도 없습니다. 국민을 가볍게 여기는 태도입니다. 여러분, 기억하십니까? 대선 전에 새 후보의 약속은 거의 같았습니다. 그 중에서도 경제민주화, 특권 내려놓기, 그리고 사회적 대통합은 마치 대국민 서약과 같은 것이었습니다. 그런데 그 서약들 지금 어디로 갔습니까? 경제민주화는 아예 언급조차 되고 있지 않습니다. 실천은 고사하고 아예 금기어가 되어버린 느낌입니다. 또 특권 내려놓기의 핵심인 기초단체 불공천 약속 아예 뒤집어버렸습니다. 그것뿐만 아닙니다. 대통합과 화해를 외치면서 반대자들의 손을 맞잡던 그 소중한 약속들은 다 어디로 갔습니까? 저는 이런 현실에 절망을 넘어 깊은 슬픔을 느낍니다.
그래서 이 자리를 빌어 정부 여당에게 다시 제안드립니다. 기초선거 공천 폐지 약속을 지켜서 새로운 정치의 장을 함께 만들어 주십시오. 분열과 배제의 정치 대신 화해와 통합의 정치를 해주십시오. 신뢰받는 정치의 길을 함께 가십시다. 정치를 혁신하고 바꾸는데 여야가 따로 있을 이유 없지 않습니까? 여러분, 우리의 제안을 정부 여당이 수용해 줄 것을 힘찬 박수로 촉구합시다. 감사합니다. 존경하는 동지 여러분, 우리는 어떤 어려움이 있더라도 다음의 창당 기조를 지켜나가야 합니다. 첫째, 기득권을 내려놓는 정당입니다. 정치 혁신을 위해서 많은 것을 고민하고 많은 것을 내려놓아야 합니다. 국민의 이익에 부합한다면 새누리당이 내려놓지 않더라도 우리는 내려놓을 수 있어야 합니다. 이미 우리는 지방선거의 커다란 불리함에도 불구하고 기초선거 무공천이라는 큰 결단을 내렸습니다. 우리가 내려놓고 비울수록 국민들께서 더 많은 것을 채워주시리라 믿습니다. 정부 여당이 과거로 돌아간다면 우리는 과감히 미래로 가야 합니다. 둘째, 국민의 삶을 최우선적으로 생각하는 정당입니다. 어떤 정치적 이익도 국민의 삶보다 우선할 수 없습니다. 삶의 문제는 항상 정치의 중심에 있어야 합니다. 서민을 보호하고 중산층을 복원하여 삶을 일으켜 세우는 일을 한시도 게을리할 수 없습니다. 셋째, 국가 안보를 튼튼히 하는 정당입니다. 우리는 조국을 위해서 피 흘린 선열들의 희생을 기억해야 합니다. 대한민국은 아무도 쉽게 넘볼 수 없는 강력한 국가여야 합니다.
하지만 힘은 평화를 위해 사용되어야 합니다. 튼튼한 안보 위에 북한과의 화해 협력을 적극 추진해 나가야 합니다. 또 한반도 평화 유지와 관리에 주도적인 노력을 아끼지 말아야 합니다. 아울러 자유민주주의 체제를 위협하는 세력과는 결코 함께할 수 없다는 점을 분명히 해야 합니다. 넷째, 격차 해소를 위한 사회 통합에 적극 나서는 정당입니다. 불공정한 경제 질서를 바로잡고 비정규직, 소외계층, 복지 사각지대를 없애는데 적극 나서야 합니다. 세 모녀가 세상을 등진 것은 정치의 책임입니다. 정치의 무책임, 무능력, 그리고 우리 사회의 무심함으로 아프게 아프게 오랫동안 기억되어야 합니다. 다섯째, 미래를 개척하는 정당이어야 합니다. 낡은 체제로는 더 이상 현실과 미래를 감당할 수 없습니다. 이념과 진영에 매몰되어 현실과 합리적인 진리를 외면한다면 국민의 마음을 얻을 수 없습니다. 증오와 배제, 지역과 파벌의 정치를 우리가 먼저 깨어나가야 합니다. 존경하는 동지 여러분, 언제까지 이념과 지역에 안주해서 권력만을 탐할 수는 없습니다. 권력은 정의롭고 정치는 떳떳해야 합니다. 낡은 체제와 인식이 역사 발전의 걸림돌임을 스스로 깨닫고 선언할 때 우리는 국민에게 진정한 새정치의 주체로 인정받을 수 있습니다. 서로가 조금씩 더 내려놓고 조금씩 더 양보해서 새정치의 싹을 제대로 틔워갑시다. 이 새로운 봄날에 변화와 개혁의 새 기운을 국민에게 선사합시다.
새정치만이 낡은 정치에 지친 국민에게 희망을 드릴 수 있습니다. 새정치만이 국민께 정치를 한 번 더 믿어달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먼저 버리고 내려놓읍시다. 과감히 바꿉시다. 그리고 국민의 품으로 달려갑시다. 그때서야 모든 국민들께서 저희를 따뜻하게 품어주실 것입니다. 동지 여러분, 함께 해주십시오. 동지 여러분, 믿습니다. 고맙습니다.
안철수 공동위원장님 감사합니다. 다음은 김한길 공동위원장님의 인사 말씀이 있겠습니다. 여러분 큰 박수로 환영해 주시기 바랍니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사랑하는 창당 발기인 선배 동지 여러분, 그리고 함께 해주신 내외 귀빈 여러분, 60년 민주당의 역사와 안철수의 새정치가 만나서 오늘 새정치 민주연합이라는 새 이름으로 새롭게 출발합니다. 오늘의 발기인 대회가 있기까지 여러 가지 어려운 가운데에서 우리 정치사에 남을 큰 결단을 해주신 안철수 공동 창당준비위원장님과 새정치연합의 동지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와 환영의 박수를 드리겠습니다. 오늘의 창당 발기는 국민의 삶을 변화시키기 위해서는 먼저 우리 자신부터 변해야 한다는 자기 혁신의 다짐입니다. 오늘의 창당 발기는 역사의 수레바퀴를 거꾸로 되돌리며 이 땅의 민주주의를 무너뜨리고 있는 집권 세력에 대한 민주주의자들의 응답입니다. 오늘의 우리 창당 발기는 고단한 삶의 벼랑 끝에서 희망을 잃어버린 국민들을 보면서 이제는 국민의 삶을 정치의 최우선 과제로 삼아야겠다는 민생 중심주의 정치 선언입니다. 오늘 우리의 창당 발기는 국민 생활의 균등한 향상을 가로막는 사회 경제적 양극화와 불평등을 극복하기 위한 경제 민주화와 복지 선언입니다. 오늘 우리의 창당 발기는 어제의 좌절과 패배주의를 딛고 일어나 마침내 2017년 정권 교체로 향하는 대장정의 출발 선언인 것입니다.
존경하는 <clears throat> 국민 여러분, 그리고 사랑하는 창당 발기인 선배, 동지 여러분, 우리는 이제 우리의 눈으로 국민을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국민의 눈으로 우리를 바라봐야 합니다. 우리는 이제 우리가 옳으니까 국민은 따라오라는 식의 국민 위에 군림하는 정치가 아니라 국민에게 배우며 국민을 섬기는 새 정치를 실현해야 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오늘 국민이 지켜보는 이 자리에서 그동안 시대와 국민이 요청하는 변화를 제대로 담아내지 못했던 낡은 정치와의 결별을